안녕하십니까. 테슬라는 형한테 물어봐 태영입니다. 네, 이 동영상은 제가 저번 주 일요일 날 정확히 일주일이 됐네요. 찍었던 영상이고요. 여느 때와 같이 이렇게 고속도로를 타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네, 바로 autopilot 켰고요. 여기가 고속도로 합류 지점이라서요. 근데 이렇게 고속도로 합류되기 전에 길이 길게 있기 때문에 진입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냥 방향 지시등만 왼쪽으로 켜주면은 알아서 들어가는데, 이날은 조금 뭔지 모르게 속도가 과열이 된 상태였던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옆 차선들, 차들이 빨리빨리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죠. 보통은 이렇지 않은데, 네, 어쨌든 간, 네, 잘 합류를 해서 다시 직접 했죠, 제가. 그리고 다시 autopilot을 켜고 주행 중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가다 보니까 뒤에 모델 3가 따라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모델 3다 하고 어떤 일이 일어날까 궁금했죠. 제가 이제 운전자를 한번 보려고 했어요. 사실 autopilot을 킨 상태에서는 솔직히 이제 차선 유지나 앞차 간의 거리 이런 거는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오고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그죠? 이미 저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저쪽 운전자랑 동승자가 동시에 저를 보고 이렇게 손을 흔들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얼떨결에 이렇게 손을 흔들게 됐습니다. 네, 참 신박한 경험이었습니다. 보통은 제가 다른 차를 탈 때는 아무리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있어도 차선 유지되는 차량은 이 차량이 처음이기 때문에 이런 경험이 없었는데 참 새로운 경험이었고요. 참 기술이 많이 진보됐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Me, myself, and I, at least give it a try. Oh. Some time with just ourselves and not with someone else. Oh.